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렇게 보여야죠.
타코. 저희는 멕시코시티 이틀차. 이제 그 인터스텔라 도서관으로 유명한 바르콘셀로스, 바르콘셀로스 도서관을 가기로 했어요.
제 목을 왜 잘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왔고요. 오늘은 그 디디가 아닌, 택시가 아닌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보겠습니다. 시티는 대중교통이 잘 돼 있어서 제가 학생 때도 항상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관광지를 다녔거든요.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Vamos.
Vamos!
다시 처음부터 하면 안 되나? 저희 버스 카드 사러 왔는데요. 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있는데 왼쪽 걸 누르고요. 이십일을 넣으면 되나 봐요. 요즘
그러면 이게 보증금이 어느 정도 들어있는 상태로 나와.
아, 그렇대요. 기다리라고 나온 것 같아요.
음. 카드를 기다리세요.
Compra finalizada. No olvide retirar su tarjeta de movilidad integrada.
그래서 뽑으면 이런 카드가 나와요.
오, 귀엽다.
Bienvenido.
하나 더 해?
아. 그래서 여기 보면 있듯이 최소 이제 이십일 페소가 보증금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응.
나 돈 넣었잖아.
좀 뱉었잖아.
어디? 돈 안 뱉었는데?
이거 동전.
내 건데?
어?
내 거야.
동전 거기서 꺼냈는데?
아, 혹시 보증금이 다 들어가 있나봐. 그러니까 오십이 보증금으로 들어갔나봐.
아, 여기. 에이, 봐야지.
이거 얼마인지 알 수 있는 거 있었는데?
Compra finalizada.
아, 삼십오래.
No olvide retirar su tarjeta de movilidad integrada.
아, 십오가 카드값인 거 같다.
아.
이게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는 거 어디 있는데? 그거였나?
여기 아니야?
아, 그런 거. 오, 여기 나와요. 이게 삼십오 페소 들어가 있다는 거.
고양이가 더 잘 알아요?
가자. 이걸로 미니가 하나 하고
지하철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찍고 육 페소예요. 이거 넣어놓읍시다.
네. 아, 그러고 이제 버스 탈 땐 안 찍는 거야?
내릴 때는 안 찍어. 어, 버스 탈 때도 안 찍고.
어, 여기는 개찰구에서만 찍는데요. 여기가 핑크색이 여성 전용이래요.
신기해. 이런 게 없잖아.
그리고 여기가 버스가 엄청 길어요. 우리 거 확인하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내려요.
봐봐, 지금 여기 여기서 여기에서 나가는
그냥 나가? 안 찍어? 카드? 카드 안 찍고 그냥 나간대요.
그리고 봐봐, 여기 보면 어떤 사람 내려서 기다리고 이게 가는 버스 방향이 달라.
응.
우리나라 약간 막 그런 거 있잖아. 수인분당선 이런 것처럼 아니면 뭐 칠 호선 이런 것처럼 달라.
갈아타는 거야?
이렇게 가는 방향이 두 개로 나뉘고 그래서 끊겨야 되나? 그래서 길 찾아야 돼.
발을 맞추지 않았는데도 발을 맞춰가네요. 버스를 처음 타봤는데 재밌네요. 버스는 어디? 어, 왜요? 어.
내가 알기로 여기 학생증이 필요했었나? 아니, 학생증 있었으면 영원이었나 그랬어.
그렇대요.
끝내자. 그러는 건데?
횡단보도가 없으니까
여기 있어, 파란불.
이건 우리 신호가 아니라서.
우리 신호야. 여기로 돼 있잖아. 우리 신호라고 다 서 있잖아, 지금.
Biblioteca! 도서관이라는 뜻입니다. 바스콘셀로스는 어떤 분명히 위인의 이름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인터스텔라 그 도서관으로 유명한 배경지가 되었죠. 어떻게 들어가죠? 거기에 분명히 뭐가 있을 겁니다. 저기로 가보시죠. 저희는 예술궁전에 왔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냥 맞아. 이렇게 쭉 있고 이쪽 건너편에 예전에 이 층에 카페가 있었는데 이쪽이 약간 사진 photo spot? 뭐 이런 걸 유명했어요. 지금 없어졌다고 하네요. 이쁜 곳입니다. 예술궁전 너무 이쁩니다. 이제 어디로 가볼까요?
카페.
카페를 찾아 가보겠습니다. 여기 photo spot이라고 할 수 있는 카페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로 가볼게요. 약간 멕시코는 전통적으로 몸이 아프면 이런 전통 뭐라 하지? 뭘 해주고 그런 거 낫게 해줘. 지금 보면 막 이렇게 뭐 불어주고 하거든. 아, 이걸 받으려고 내가 줄을 섰는 거야?
무료로 해주는 거야? 신기하다. 무료로 해주는 거야?
아니 아니
어, 돈 내는 거야? 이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이야?
우리나라 무당 같은 느낌이야 뭔가.
아, 그래?
이렇게 하면서 뭔가 내면이랑 외면이 다 정화된다고 믿는 거거든. 아, 근데 이 사람들도 헬이야? 저 더운 날에 저거 끼고 저 무거, 무거울 것 같은데 머리. 저희는 지금 소칼로에 왔습니다. 이렇게 노래 불러주시는 사람도 있고요.
그 십 년이라 이렇게 꾸며놨나 봐요.
응.
이번 장소.
또, 오,
여기도 꾸며놨다.
신년 행사. 저기 보이는 게 제가 알기로는 Chapultepec 성당이에요. 저희는 여기 왔습니다.
이게 뭐 광장 같은 곳인가 봐요.
여기 이것도 있고요. 쭉 이렇게 있어요. 되게 예쁩니다. 쭉 이렇게 다 꾸며져 있고, 여기로 가면은 저기에 Zocalo 광장이 나와요. 저기 큰 Chapultepec 성당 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쭉쭉쭉쭉쭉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뒤에도 이쁘다.
아, 이 성당 앞에 Zocalo 광장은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요. 참
생각보다 엄청 크다.
참외가 새롭다.
감회가 새롭다.
감회가 새롭네요.
참외가 왜 새로워?
자, 여기 이렇게 성당이죠.
아니, 참외가 웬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 쭉 많아요. 오늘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놀러 왔습니다. 신년 행사는 역시 다르네요. 전에도 이렇게 했었는데 연말만 되면은 이쪽 광장에 보면 이렇게 그 공예품? 본인들이 직접 만든 제품을 이렇게 다 팔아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아, 근데 저기 뭐 맛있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일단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쭉 뭐 이런 걸 팔아요. 쭉, 그죠? 많은 걸 파네요. 공예품인데 거의 약간 애들 장난감이나 뭐 이렇게 여기는 추, 겨울이다 보니까 추우니까 뭐 망토 이런 걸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런 걸 지금 쭉 팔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자전거가 있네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진짜 많이 했다. 이런 거 아니야?
여기 또 있다, 봐봐.
이게 돌고 도나 보다. 아, 민니야, 얘네가 왜 이렇게 우리 친한가 모르겠어.
왜?
우리가 아직 좀 너무 한국 티가 너무 나.
왜?
좀 세련됐잖아, 아직은. 한국에서 온 지 이 주밖에 안 됐어.
여기가 이제 독립기념비예요.
독립기념비.
여기는 뻐꾸기 소리가 나요. 약간 레이저 쇼처럼 해주는데 공사하고 있어요.
원래 저기 올라가서 사진 찍을 수 있는데 막아놨나?
원래는 올라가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네요.
아니, 저 이가 아니라 저 계단 앞에만 올라갈 수 있고. 근데 이런 거 없었는데? 이게 연말이라 세워서 그런지 모르겠네.
여기도 그 왕관이 있네요.
여기.
아, 배불러요, 배불러. 이게 별로 흥미가 없어요. 다 똑같거든요.
어, 개맛있어 보이는데? 어, 진짜 개맛있어 보인다. Gracias.
그라시아스.
아씨, 뭐 넣었냐 이거? 네?
기본인가 봐, 넣는 게.
개 뜨거운데 이거 어떻게 잡았지?
좀 뜨거워서 못 잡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고기를 굽고 있어요. 아저씨는 다른 걸 드시네요. 음. 먹었나 봐요. 맛이 어때? 별로야?
별로야.
별로야? 별로래요.